힘없다고 쫓아내지 마라. 적정 주거 공급하라. 쪽방 주민 쫓아내지 마라. 안정된 주거를 보장하라.
저희는 오늘 의견서를 제출하면서 쪽방 주민들을 몰아내고 개발을 하려면 그곳에 쪽방 주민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라라는 것을 주요한 어, 공람의 요구로 어, 제시하고자 합니다. 어, 이미 그 이 계획상에도 그곳 십일 지구 부지 내에 어, 노유자 시설이란 사회복지 시설이나 게스트하우스, 숙박업소라는 형태의 게스트하우스를 지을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저희는 오히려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어, 쪽방 주민들이 거주할 수 있는 원룸형 공공임대주택을 짓는 것이 더욱 합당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 또 그 이 십일 지구에 바로 맞이한, 마주한 공원 부지, 어, 기정, 기정에는 도로 부지였던 곳에 신설로 해서 이번 계획안을 변경하면서 주민들을 위한 시설인 사회복지시설 건립 계획이 신설로 들어갔습니다. 저희는 오히려 이런 부지를 활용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사회복지시설을 신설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이 계획안에는 또 밑에 별표로 해서 이런 문구를 적어놨습니다. 어, 사회복지시설에는 시설 부지에 이 청년 역세권 주택을 지을 수 있다, 부시장 방침에 의해서 지을 수 있다라는 것이 단서 조건으로 달려 있기도 합니다. 오히려 그렇다면 저희는 바로 그 사회복지시설 부지에 청년뿐만 아니라 쪽방 주민들이 살 수 있는 저렴 주택, 저렴 공공임대주택을 건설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업이 추진되지는 않았지만 과거 영등포 사가동 도시환경 정비 사업을 계획이 수립될 때도 애초에 그곳에 쪽방 주민들이 다수가 거주하고 있는 문제들이 계속 제기되면서 결국 어, 영등포 사 도시환경 정비사업 계획안이 변경되면서 당시에 그곳에 짓기로 한 사회복지시설 상층부에, 그러니까 육 층부터 어, 십오 층까지인가요? 상층부에 어, 원룸형 쪽방 삼백여 세대를 공급하는 계획으로 수정된 안이 만들어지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당시에 당시 구청과 영등포구청과 서울시가 영등포 도시환경정비사업에서 쪽방 주민 대책 마련을 위한 티에프팀을 별도로 구성해서 그러한, 어, 원룸형 공공임대주택을 건설하는 안을, 어, 재개발 조합에게 계획 수립하도록, 어, 요구했고, 그것이 반영돼서 개발 계획이 변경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양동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서도 현재 계획안에서 빠져있는 쪽방 주민의 주거 대책을 반영한 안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중구청과 서울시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구청 자기들은 책상머리 앉아가지고 어, 편안하게 아니, 컴퓨터만 두드리고 앉아서 왜 이 주민들한테는 숨기는 겁니까? 주민들한테 찾아가서 하나하나 알려주세요. 개발할 거라고. 보상해줄 건 해주고, 이전시키고 이전시키고, 또 그곳에 다시 주민들이 들어와 사는 것이 맞습니다. 어느 곳이나 주민이 이 자기 살, 사는 곳을 내주었을 때는 그분이 다시 돌아와서 살 수 있는 보장이 됩니다. 그런데 쪽방 주민은 사람 아닙니까? 그분들한테는 왜 그런 혜택을 안 줍니까? 그분들한테 주민이 살 수 있는 곳을 마련해 줘야 돼요. 그곳에 다시. 그곳에 뭐 사회복지시설을 뭐 하려고 합니까? 사람도 안 사는데. 노유시설은 또 뭐 합니까? 노인들이 있습니까? 다시 만들어서 살게끔 만들어야 복지시설도 필요하고 노유시설도 필요한 겁니다. 그런 식으로 중구청에서 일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중구청에 아예 집이 없습니까? 왜 중구청에, 중구에는 한, 한 곳도 그들이 들어가 살고 있는 만드는 것이 없어요. 전부 용산에 갔다가 만들어놨어요. 후암동, 동자동, 간월동. 아, 중구에 사람 안 살아요? 중구에다가 왜 저, 저, 그들 나가 살 곳 안 만들어주고 왜 용산에 다 만들어줍니까? 이런 시커먼 소국내를 가지고 있는 무슨 중구청장이라고 거기 자리 차지하고 앉았습니까?
쪽방 대책 누락된 개발계획 함께 살 수 있는 재개발로 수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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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난한 이들에게도 살 권리를, 안정된 주거를 공급하라! 어, 오늘 되게 어려운 걸음 오셨는데요. 어, 아마 저희가 설문할 때 남호가 주민분들이 이제 여러 오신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나서기가 어려워서 많이 못 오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어려운 걸음 오셨는데 여기 지금 재개발 지역에 사시고 계시고요. 저희 설문하면서 이제 적극적으로 말씀해 주셨던 그리고 정창식 주민분이 오셨습니다. 예, 어디 계실까요? 예, 예, 예. 예. 여기, 예.
예. 저는 남대문 오가에서 제가 여기에 들어온 지가 이천사 년도에 들어와 가지고 진, 지난주 이일날 일요일날 갑중에 방을 빼라 해서 뺐는데 방을 구할 데가 없어가지고 앞집으로 조그만한 방을 내가 지금 짐도 다 못 들어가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개발을 하면은 우리가 거기서 살 권리를 좀 줘야 되고 그 권리를 못 준다 이 카마 우리는 갈 데 없습니다. 사실상 갈 데도 없고 그 지금 우리가 지금 구멍가게 있는 데가 지금 팔렸습니다. 팔리고 지금 두 집이 지금 현재 세 집이 지금 팔리가 있지. 팔리가 있는데 그 나머지 세 집인가 네 집인가 지금 마무리 다 그걸 정리가 돼가 있지 지금. 그런데 구청하고 동사무소는 알면서도 말을 안 해주고 이 사람들 다 어디로 나가라고 하는지 그게 참 답답합니다 우리도. 그래서 구청에서도 사회복지사님들하고 저 동해 사회복지사님들이 그 요번에 내가 이사 때문에 이야기를 했더만 우리하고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지금 내가 그 살던 집에 거기 지금 인터넷 철거가 간다고 이야기를 해요. 관리인 주인이. 그래서 그것도 돈 한 푼 못 받고 이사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저 중구청에서 뭐 잘못돼도 한참 잘못돼가 있어요. 왜 주민들한테 이야기는 안 해주고 자기 멋대로만 다 하는지 이게 참 답답합니다. 우리도 이 동네 주민들도 지금 내가 혼자 와 있지만 오늘 몇 사람 오기로 제가 있는데 내가 지금 몸이 안 좋아갖고 지금 한의원 갔다가 바로 이리 지금 택시 타고 왔어요.
여기 이제 기자회견문 뒤에 보면 약간 서울역에서 계속 노숙하다가 어렵게 어렵게 쪽방으로 들어왔는데 이제 또 쫓겨나게 생겼다고 하면서 이거를 써주시고는 한참을 그냥 보고 계시더라고요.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정말 제대로 된 설명도 없고 제대로 된 대책도 없이 어, 쫓겨나야 하는 우리 가난한 이들의 삶이 너무나 슬픕니다.
마지막으로 이 개발 계획안과는 별개이지만 쪽방 주민들이 결국은 이곳에서 개발 기간 동안에 어쩔 수 없이 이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이 이주에 대한 보상이 여기에 살고 있던 주민들에게 정확히 지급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미리 어, 안전진단의 이유, 다른 이유로 쫓아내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개발로 인한 보상에서 주민들을 제외시키기 위함입니다. 저는 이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중구청이 행정조치를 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구청은 오히려 세입자 어, 대책과 관련된 기준일을 굉장히 보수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건교, 건설, 과거에 건설부였죠. 칠십팔 년도 당시 건설부 고시위원 최초 공람일이 세입자 보상 기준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칠십팔 년이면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입니까? 사십, 사십 년인가요? 사십 년 전부터 살았던 사람만이 세입자 대책에 포함된다라는 것이 중구청의 해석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세입자 주거 이전비와 관련돼서는 세입자의 주거권 보호와 비자발적 이주에 따른 사회보장적 근원이라는 것이 대법원의 판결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 년 이상 산 사람만이 대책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오히려 도시정비법에서 정비구역 구역, 어, 구역지정 공람공고일을 세입자 대책 기준일로 입법화한 것은 이천구 년도입니다. 그렇게 법안으로 만들어지기 한참 전인 천구백칠십팔 년도 고시된 것을 가지고 기준으로 한다는 것은 어, 이곳에 있는 세입자들에게 아무런 대책 없이 쫓아내겠다라는 해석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번 정비계획 변경안과 관련된, 어, 쪽방 주민들과 각계 시민사회단체의 이 요구안들이 반영되어서 원주민들이 재정착할 수 있는, 쪽방 주민들이 다시 돌아와서 살 수 있는 그런, 어, 개발이 추진되기를 촉구합니다.